줘봐.
다롱이 팔 아니야?
다롱이 팔이 거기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쉬워가지고 둘 다 맞출 줄 알았는데.
아, 나 오이, 오이 말하려고 했는데 당근 촉감이야.
아롱다롱TV.
안녕!
안녕!
아름다운 티비의
아롱다롱 티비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촉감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박스가 하나 있어요. 거기 안에다가 롱맘이 어떤 물건을 넣을 건데요. 한쪽 사람은 볼 수가 있고 한쪽 사람은 이거를 안대를 쓰고 한번 맞추는 게임이에요. 오, 아롱이 다롱이 잘 할 수 있을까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Go go!
고! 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스!
자, 한번 맞춰보세요. 자, 구, 네, 구멍에 손을 넣고요.
넣었어요? 이거 뭐야? 과일?
과일?
과일인가? 혹시 과일? 볼까? 아, 이거 뭐야?
오.
아롱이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시로 시작한 거야, 시.
쉬워?
이거 뭐지? 포도? 과일 맞죠? 과일.
아니요, 많이 맞춰보세요.
아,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태어나서 처음 만져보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쵸?
마늘!
마늘?
눈 뜨고 보세요.
아, 마늘이었구나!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예요. 자, 이제 다롱이 차례인데요. 음, 야, 근데 다롱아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얼음?
야, 이거 물릴 수도 있어. 하지마, 하지마!
뭐야?
하지 말라고! 무서워!
뭐야?
무섭다고!
맞춰보세요. 어떤 느낌이에요?
아, 하지마.
어, 그냥 얼음 같은데요?
아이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여기가 약간 따가운데요?
따가워요? 그럼 뭘까요?
게, 배, 게 발?
하나 꺼내서 냄새 맡아도 돼요.
아, 야, <laughs> 이렇게 하지마!
어, 만져보세요.
새우인가?
정확히 말해요. 뭐 같아요?
새우! 이 봤지?
무슨 새우?
얼음 새우!
내가 아까 이렇게 했어요.
우선 생각하고 있어봐요. 자, 이제 다롱이도 만져보세요.
줘봐.
다롱이 팔 아니야?
<laughs> 다롱이 팔이 거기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저는
왜 밖으로 빼요?
고구마 아니야? 고구마?
냄새 맡아봐도 돼요?
아니요. 우선 촉감만으로요.
아, 뭘까 이거?
바나나?
나도 바나나인 것 같아.
바나나 아니야? 이, 여기가 이게 마? 마 아니에요? 마?
마 아니에요.
고구마?
고구마 아니에요.
아, 뭐지?
가,
오이?
오이도 아니에요.
바나나 가지?
가지 딩동댕.
에?
네? 넣었어요?
네, 조심하세요. 물릴 수도 있어요.
에이, 이거 가짜! 이거 가짜다!
너무 연기가 어설펐어요?
어, 인형.
아!
잠깐 비-, 속으로 알고 있고요. 이제 다롱이.
무거워!
자, 이제 손 빼세요. 손 빼세요.
아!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해서 한 번에 답이 나와서 맞아야 되고, 안 맞으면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 둘,
벌칙.
땅박.
아, 알겠어요. 진짜. 하나, 둘, 셋.
당근!
바나나!
<laughs> 어, 엄마 지금 잠깐, 롱맘 지금 잠깐 당황한 거 알죠?
나 당근.
뭐요? 둘 다 틀렸어요?
너무 쉬워가지고 둘 다 맞출 줄 알았는데.
아, 나 오이, 오이 말하려고 했는데 당근 척감이야. 뭐지?
다롱이 만져봤고. 자, 접시 말고 접시 위에 있는 거예요.
아, 접시 위에 있다는 건,
아, 뭐지?
아롱이 잘 못 만진 것 같은데 다시 만져봐요.
접시 위에 있다는 건, 공룡!
자,
공룡 장난감!
조심!
식빵.
<laughs> 자, 안 돼.
네.
했어요?
아, 진짜 살아있는 거
네!
다롱이 앉아요.
해주세요! 뭔가 물컹물컹하고 어려운 거. 고난이도.
자, 아, 우리 집에 그런 게 많이 없네요. 이건 좀 못 맞힐 것 같은데.
저 맞추면,
저 먼저 할게요.
자, 이제 다롱이 먼저, 다롱이 먼저.
아, 내가? 야, 너 말해주지 마.
자,
아!
말해주지 마.
아! 니, 코, 코.
아! 하나, 둘, 셋.
둘, 멸치!
멸치! 뭔가 자랑거리 이런 걸 넣어주세요.
아롱이 다롱이를 넣을 수는 없잖아요.
아니, <laughs> 아니, 그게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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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에 닿을까봐 너무 싫다. 자, 자, 아롱이 먼저.
이건 연기였어.
조심!
아, 잠깐만. 나 하고 있잖아.
연기야, 이거?
아!
자, 이번에 다롱이.
아, 이거. 아.
아!
어, 그렇게 쉬워요?
하나, 둘, 셋.
둘, 셋.
연필 깎고 가루!
난, 저도요!
우와, 티라노사우루스다!
그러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넷!
네. 끝. 자,
음.
과일.
아!
자,
하나, 둘, 셋.
무!
참외!
둘이 다른 거 말했죠?
예!
엄마 승이지. 둘 다 맞췄어야 되는데 다롱이 못 맞췄잖아.
다음!
다음 없어요?
또 해요?
네.
하나, 둘, 셋.
됐어요.
어?
자,
나 어디?
말해주지 마요. 아!
자, 하나, 둘, 셋.
지우개!
접착, 접착제?
<laughs> 엄마 승!
지우개!
강력본드 접착제였습니다. 엄마 승이에요. 엄마 승. 이번에는 쉬우면서 좀 어려울 수 있는 걸로 할게요.
그게 뭐예요?
왜냐면은 <laughs> 왜냐면 만져서 뭔지는 알 수 있지만 그거에 아주 상세한 종류까지 말해야 돼요.
쉬면서 어려운 게 뭐예요?
알았죠? 자, 이번엔 조금 길게 만지게 해줄게요.
야, 시작.
말지, 말하지 말고 있어요.
아!
자, 이번엔 다롱이. 자,
잠깐만요.
됐어, 됐어, 됐어.
아, 잠깐만.
아니, 아, 서로 많이 만져야지 유리하죠. 자, 아롱이 이제 끝. 끝. 자, 자, 진짜 마지막 문제죠. 또 하자고 하면 안 돼요. 자, 다롱이 자신 있어요?
네!
저 완전 자신 있어요.
진짜요?
응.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laughs> 들어갔어요, 이게.
자, 하나, 둘, 셋 하면 말하는 거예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자, 어?
라이언 인형!
안녕 개발. 아, 잠깐만. 안녕 개발 개발 인형. 강아지 인형.
뭐예요?
다롱이는 라이언 인형이라고 했죠? 개발, 개발 인형. 또 엄마가 이겼어요.
오늘은 쪼물락쪼물락 촉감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진짜 재밌었어요. 이게 맞히고 싶은 승부욕이 있어서 더 재밌는 것 같았어요. 계속 할 거예요. 이 영상 끝나고. 근데 이게 아이랑 엄마랑이 진짜 재밌고 중독성이 있어요.
좋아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구독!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